안녕하세요. 사람사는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수만 명의 남성들의 전립선을 치료해온 비뇨기과 30년차 전문의 이정화입니다. 예전엔 화장실만 가면 한 번에 시원했는데 요즘은 소변 줄기가 가늘어져서 한참을 서 있어야 하고 아무리 노도 끝까지 시원하지가 않더라. 혹시 이런 변화 요즘 들어 느껴지십니까? 밤중에 몇 번씩 깨서 화장실 가는 게 일상이다. 소변을 참기 힘들어져서 외출할 때마다 화장실부터 찾게 된다. 방광에 남아있는 느낌이 자꾸 드니까 불안해서 어디 멀리 가기도 꺼려진다. 이게 혹시 당신 이야기라면 지금 전립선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절대 나이 탓이라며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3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시니어 남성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중 대다수는 처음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변 줄기가 좀 약해졌어요. 뭐, 나이 들면 다 그렇죠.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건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하지만 검사 결과 이미 전립선이 비대해져 요도를 눌러 소변 흐름을 방해하고 있었고, 어떤 분은 전립선염으로 염증이 만성화된 상태, 심지어 전립선암의 초기 단계였던 분도 계셨습니다. 중요한 건 이 문제는 일찍 알수록 쉽게 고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습관과 진단법을 통해 다시 건강한 소변 흐름을 되찾고 밤중 소변 때문에 끊기던 수면도 회복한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떻게 전립선이 소변 흐름에 영향을 주는지, 어떤 검사를 받아야 조기에 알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실제 사례부터 신체적 설명, 생활 루틴까지 하나하나 차근히 설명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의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분명한 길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전문의로서의 인생을 살아오며 많은 환자분들의 고충을 해결해온 많은 건강을 찾는 방법들을 진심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북 전주에 사시는 73세 박상기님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의 이야기가 어쩌면 당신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전북 전주에 사는 73세 박상기님. 은퇴 후에는 텃밭 가꾸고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며 비교적 건강하게 지내던 분입니다. 그런데 1년 전부터 이상한 변화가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소변 줄기가 좀 약해졌습니다. 원래 나이 들면 그러는 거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점점 그 시간이 길어지더니 소변을 보는데 2분, 3분씩 걸려요. 아무리 노도 마지막까지 시원하질 않네요. 잔뇨감이 남아 씻고 나서도 다시 화장실을 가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소변이 아예 안 나오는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밤중에 갑자기 하복부가 뻐근하게 아프고 화장실에 가도 소변이 나오질 않는 겁니다. 급히 응급실에 간 박상기님. 진료 결과는 전립선비대증으로 인한 급성 요폐였습니다. 말 그대로 전립선이 요도를 눌러 소변이 나갈 통로를 완전히 막아버린 거죠. 그날 박상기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병원 올 걸 그랬어요. 그냥 오줌발 약해진 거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검사 결과 전립선은 이미 정상보다 2배 가까이 커져 있었고 방광은 만성 잔뇨로 인해 탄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수술 없이 약물 치료로 조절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늦었더라면 방광 손상이 심해져 소변 줄기가 영영 돌아오지 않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치료 후 박상기님은 꾸준히 전립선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매일 일정 시간 걷고 물을 너무 몰아서 마시지 않고 카페인과 자극적인 음식도 줄였습니다. 그분이 진료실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는 게 이렇게 감사한 건지 몰랐습니다. 이젠 밤에 두세 번 깨는 일도 거의 없고 다시 일상이 편해졌어요. 이 사례는 비단 박상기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60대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겪고 있지만 문제라고 인식하지 못하거나 부끄러워 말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라는 기관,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어디에 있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장기입니다. 위치는 방광 바로 아래 소변이 나오는 길인 요도를 고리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딱 골프공만한 크기로 정상적인 상태에선 전혀 불편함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아직 명확하진 않지만 남성 호르몬 변화, 생활습관, 염증 축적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요도를 눌러 소변 통로가 좁아집니다. 물이 흐르는 관을 손가락으로 누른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엔 줄기가 가늘어지고 나중엔 거의 나오지 않거나 완전히 막히게 됩니다. 둘째, 방광이 늘 과하게 긴장된 상태가 됩니다. 전립선이 요도를 막고 있으니 방광은 더 강하게 수축해야 소변을 밀어낼 수 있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방광 근육이 지치고 결국 잔뇨가 남는 만성 방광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염증이나 세균이 정체된 소변 안에서 증식해 전립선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성 전립선염은 요통, 회음부 통증, 성기 주변 뻐근함까지 유발하며 소변뿐 아니라 삶의 질 전반에 영향을 줍니다. 넷째, 드물게는 전립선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에 거의 증상이 없어 나는 아무 이상 없는데요 라고 하시던 분이 검사 후 암 진단을 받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건강은 조기 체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전립선이 커졌는지를 병원에서 확인하느냐? 보통 다음과 같은 검사들이 진행됩니다. 직장 수지 검사, 손가락으로 항문을 통해 전립선의 크기와 단단함을 확인합니다. 초음파 검사, 복부 또는 항문을 통해 직접 전립선 크기를 측정합니다. 소변 검사 및 잔뇨량 측정, 방광에 얼마나 소변이 남아있는지 확인합니다. 혈액검사 PSA, 전립선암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특이 단백질 수치를 측정합니다. 이 모든 검사는 10분 이내에 통증 없이 진행 가능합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남성이라면 소변 줄기가 약해졌거나 밤에 두세 번 이상 깨는 일이 있다면 한 번쯤은 반드시 전립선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럼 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걸까요? 많은 분들이 전립선 건강을 망치는 잘못된 습관을 무심코 반복하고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가 생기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생활 속 습관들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전립선을 약화시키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네 가지 습관은 60대 이상 남성분들이 흔히 저지르지만 전립선 건강에 큰 악영향을 주는 행동들입니다. 첫째, 오랫동안 소변을 참는 습관. 귀찮아서 조금만 더 참았다가 이런 이유로 소변을 오래 참는 일이 잦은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전립선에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입니다. 전립선은 방광과 요도 사이에 위치해 있어 소변이 가득 찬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전립선 주변 조직이 자극받고 혈류가 나빠지게 됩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버스나 지하철에서 참는 걸 습관처럼 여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전립선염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하루에 물을 너무 적게 마시는 습관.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 가니까 일부러 줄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물을 너무 안 마시는 것이 전립선을 더 자극합니다. 소변이 진해지고 방광 안에서 오래 머무는 동안 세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이로 인해 전립선염, 요로감염 등이 반복되는 거죠. 하루에 적어도 1.5리터 이상, 아침 기상 직후와 식사 전후로 나누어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셋째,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즐기는 식습관. 전립선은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자극적인 음식은 방광과 요도의 염증 반응을 유도하고 이로 인해 소변 자극 증상, 빈뇨, 야간뇨가 심해집니다. 특히 고추장, 김치찌개, 마늘종볶음, 젓갈류 등 짠맛과 매운맛을 동시에 가진 음식은 전립선염 증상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밤에 갈증이 생겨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그로 인해 야간뇨가 심해져 수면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넷째, 오래 앉아있는 생활 방식. 은퇴 후 집에서 TV 보며 하루 종일 앉아 계신 분들, 운동을 거의 하지 않고 장시간 좌식 생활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전립선이 눌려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게 됩니다. 전립선은 골반 안쪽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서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전립선 주변 혈류가 정체되며 염증이 반복되거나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를 오래 타는 운동 습관도 전립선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래 앉아 있을 땐 중간중간 일어나 걷기, 골반 스트레칭 등을 통해 전립선의 압박을 덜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네 가지 습관들, 지금 돌아보니 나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생활 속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전립선을 지키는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 결코 어려운 치료나 고통스러운 시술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상 속 작은 루틴이 전립선을 튼튼하게 만들고 소변 줄기를 다시 시원하게 회복시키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 루틴은 제가 수십 년 동안 전립선 환자들에게 권해온 방법이자 실제로 효과를 본 환자분들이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 습관입니다. 첫째, 아침 기상 직후 500ml 미지근한 물 마시기. 하루를 시작할 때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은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더 좋습니다. 밤새 농축된 소변을 희석시키고 방광과 전립선의 자극을 줄이며 배뇨를 원활하게 유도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기보다는 300ml에서 500ml 정도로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침 소변을 바로 보며 배뇨 패턴을 일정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매일 30분 걷기. 햇빛이 있는 시간에. 전립선은 골반 깊숙한 부위에 있어 혈액순환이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는 혈류를 개선하고 전립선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햇볕이 좋은 시간대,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걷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는 전립선암 예방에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걷기 시에는 등을 펴고 복식 호흡하며 무릎에 무리 가지 않도록 편안한 운동화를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하루 3회 골반저 근육 운동 화장실에서도 가능한 루틴. 케겔 운동이라고 불리는 이 루틴은 방광과 전립선 기능을 동시에 강화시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항문을 조이듯 힘을 줍니다. 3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힘을 풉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이걸 하루에 3번만 반복해도 배뇨 조절 능력이 향상되고 요도 주변 근육의 긴장도가 회복됩니다. 특히 앉아있을 때, 누워있을 때, 심지어 화장실에서 소변 중간에 멈춰보는 훈련도 도움이 됩니다. 단, 중간 소변 멈추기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만 시도하세요. 무리하면 해롭습니다. 넷째, 저녁 7시 이후 수분 섭취 제한, 밤중 소변 줄이기. 야간뇨로 인해 잠을 자주 깨는 분들은 저녁 시간에 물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후 6시 이후에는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 줄이기. 7시 이후에는 물도 조금씩만 마시기. 이 루틴만 지켜도 밤중 소변으로 인한 수면 중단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화장실을 꼭 다녀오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다섯째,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따뜻한 좌욕. 전립선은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하복부와 회음부를 따뜻하게 해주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염증 반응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좌욕은 38도에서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엉덩이만 담그는 방식으로 10에서 15분 정도 앉아있으면 충분합니다. 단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염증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뜨겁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선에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5가지 루틴은 당장 내일부터 시작해도 부담이 없고 꾸준히 하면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실천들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냥 약만 먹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전립선을 돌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관리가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는 69세 김재만님. 퇴직 후 조용한 일상을 즐기며 살던 분입니다. 어릴 적부터 장난기 많고 친구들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였던 김재만님은 은퇴 후에도 동네 복지관 탁구 모임, 도서관, 봉사활동 등 활발한 생활을 이어오셨습니다. 하지만 몇 해 전부터 서서히 일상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변 줄기가 너무 약해져서 외출할 때마다 가장 먼저 화장실 위치를 확인해야 했고, 어느 날은 마트 계산대 앞에서 갑자기 소변이 급해져 허둥지둥 화장실을 찾다 그날 이후 사람 많은 곳은 꺼리게 됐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밤에 잠을 깊이 못 자는 것이었습니다. 새벽 2시, 4시, 5시 하룻밤에 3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와야 했고 아침이 되어도 몸이 무겁고 멍한 상태가 계속됐습니다. 김재만님은 처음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그냥 참고 사는 거지요. 하지만 그 참는 시간이 점점 삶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지인 한 분이 보내준 유튜브 영상을 통해 전립선 문제의 실체를 처음 제대로 알게 되셨습니다. 바로 그 영상에서 강조한 하루 30분 걷기, 저녁 이후 물 줄이기, 골반 적은 운동을 하루도 빼먹지 않고 실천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3주 후 김재만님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밤에 한 번만 깨게 됐어요. 아침에도 머리가 맑고 무기력함이 줄었어요. 무엇보다 다시 사람 만나는 게 두렵지 않게 됐어요. 그의 아내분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전엔 매사에 짜증이 많아지고 당신이 자신감을 잃어가는 게 보여서 정말 속상했거든요. 지금은 예전처럼 유쾌하게 농담도 하시고 다시 예전의 남편 같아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회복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 나이에도 분명히 좋아질 수 있다는 증거이자 희망입니다. 전립선 문제는 자존심 상하거나 남자 자존감과 연결된다고 생각해서 그저 혼자서만 끙끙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전립선은 누구에게나 나이 들며 생길 수 있는 문제고 제대로 알고 대처하면 다시 시원하게 소변을 보고 밤새 푹 자고 자신 있게 외출할 수 있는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전립선 건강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며 이거 내 얘기 같아, 나도 요즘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하고 마음이 흔들리셨다면 그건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소변 줄기가 약해졌다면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 요도를 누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잔뇨, 야간뇨, 소변 정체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전립선 문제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초음파, 혈액검사 PSA, 소변검사 같은 기본적인 진단만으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10분이면 끝나는 검사로 수년간의 불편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지금부터라도 실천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걷기, 따뜻한 물 마시기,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저녁 수분 조절, 좌욕 같은 작은 루틴들이 전립선을 보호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껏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만 끙끙 앓고 계셨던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립선 문제는 남성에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신호이자 이제 몸을 돌보아야 할 때라는 당신 몸의 외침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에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하루에 10분만 투자해보세요. 걷고 스트레칭하고 물 마시고 쉬는 시간을 만들고 앉아있는 자세를 바꾸는 것. 그 사소한 변화가 전립선을 회복시키고 무기력했던 당신의 일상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를 위한 첫 번째 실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당신을 위한 그리고 당신과 같은 세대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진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문의 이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